안녕하세요. 촘촘보고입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는 영상 함께 보아요. 나의 완벽한 비서 일 화부터 너무 재미있게 정주행 중인데 벌써 절반의 이야기가 진행되었네요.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지루하게 흘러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헤드헌터들의 일 이야기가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서 지루할 틈 없이 볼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좋습니다. 오, 육 화에서는 명품 온라인 플랫폼에 명품 감정사를 영입하는 이야기가 다루어졌는데요. 어김없이 커리어웨이에서 꾸준히 피플즈 top tier들을 스틸하는 수법이 이어졌는데 이번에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차악이 아닌 숨은 진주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 왔는데요. 다행히 은호의 도움으로 광희는 삼십칠 년간 명품 수선을 하며 한우물을 판 조사장님을 힘들게 수소문하여 찾았지만 숨은 실력자를 찾아달라던 디럭스 라인의 진성호 대표는 말과 다르게 시장에서 수선만 하던 조영숙 사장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요. 때마침 커리어웨이에서 디럭스 라인의 판매 제품이 가품이라는 시비를 걸고 이 사건으로 조영숙 사장의 실력이 검증되는 결과를 낳았네요. 클리셰가 없지 않아 있었지만 명품에 대해 전혀 모르는 저로서는 바느질 땀이라던가 가죽 처리, 로고 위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재밌었습니다. 육 화에서도 지훈이 잠을 자다가 아빠 꿈을 꾸었는데요. 처음 초대받은 집에서 저렇게 잠이 든다는 거, 아주 예민한 캐릭터의 깡지훈이 그것도 밤새 잠을 잘 잤다는 게 사실 설정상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이 화부터 꾸준히 빌드업하며 은호와 지훈의 운명적 만남을 설파해주려는 제작진의 노력이 다소 억지스럽다 아니할 수 없지만 세상에 이런 우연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은 넘어가 볼까요? 지훈의 어린 시절 지훈이 살던 아파트에 화재가 났고 모두가 대피를 할 때 일 층 근처에서 한 아이가 도와달라고 외치고 그걸 지훈 아빠가 듣게 되는데요. 지훈을 안고 내려가던 아빠는 지훈을 안전한 곳에 대피시켜 놓고 화재가 있는 현장에 다시 들어가서 한 아이를 구하다가 사망해버립니다. 어린 지훈이 불 속에 들어가려는 아빠를 극구 반대하지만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약속을 남기고 아이를 구하러 간 아빠는 결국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죽어버린 것인데요. 엄마도 없이 아빠 손에 자라던 지훈에게 마지막 보호자마저 사라져버렸으니 아빠에 대한 그리움이 아빠에 대한 원망으로 이어졌을 것 같습니다. 어른이 된 지훈은 여전히 타인에 대해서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아빠에게 받고 싶던 사랑을 갈구하다 생긴 부작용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던 차에 은호가 마치 아빠처럼 다가와 주었으니 온 몸과 마음이 자연히 은호를 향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은호 집에서 집밥을 먹고 소파에 앉자마자 그렇게 잠들 수 있었던 것 아닐까 싶은데요. 사화에서 소방차 사이렌 소리에 반응하던 유은호의 모습 뒤에 어린 시절 화재 사건을 보여주었는데요. 지윤의 아빠가 은호를 구해내고 지윤의 곁을 떠났다는 것을 쉽게 예측 가능한 부분이었습니다. 아빠가 미래 신랑감을 위해 은호를 구하고 갔을 리는 없지만 결과적으로 아빠가 완벽한 남자를 준비해둔 셈이 되긴 했는데요. 전 이 화 때부터 계속 한 가지 질문을 저에게 했는데요. 누군가의 목숨을 구하는 것은 너무나 숭고하고 추앙받을 선한 행동이지만 내가 낳고 내가 책임져야 할 사람이 아직 어른도 아닌 어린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위험을 감수하고 누군가를 구해야 하는 것이 여러모로 옳은 행동일까? 하고 계속 질문해 보았습니다. 다행히 깡지훈은 사회에 물의를 일으키지도 않았고 반듯한 어른으로 성장했는데요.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저는 지훈 아빠처럼 행동하는 게 맞는가 계속 생각하면서 은호처럼 별이를 위해 별이 곁에 남아있어야 하는 게 부모의 의무가 아닌가 하는 결론으로만 치닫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한데요. 다음 영상은 커리어웨이 김혜진 대표 과거를 파헤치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